요번 캐릭 뭐하지? 뭐 할까요, 여러분들? 요번 거는 좀 신선한 캐릭 하고 싶은데 신선한 게 뭐 있지? 아, 롱리. 아, 롱리도 해줘야지. 아바타가 하고 싶다는데. 아바타가 하고 싶다는데 해줘야지. 롱리는 개재밌는 롱리 아이가. 자, 가봅시다. 예. 일단 롱리를 존나 띈 다음에 고릅니다. 자, 기다려요. 톡톡 치고 맛있게 먹어보죠. 상대방 캐릭이 아이고 지랄났네 하면서 Q 그렇지 좋아서 멋져. 톡톡 치. 아직 채소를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기다려 기다려. 질러 가야 돼. 앞을 질러야 돼. 앞을 질러야 돼. 앞을 질러야 돼. 질러야 돼. 못하겠다 이거. 길막 길막 길막. 멋진 길막 멋진 길막. 진짜 꿀길막 꿀길막 하면 진짜 잡는다 이거. 아, 잡았다 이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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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그렇지, 됐다. 집가 바로 집 바로 집 바로 집 바로 집 고고. 아, 기폭 들고 왔으면 다행인데 아쉽네. 나이스. 이기 기폭. 아니다 아니다. 그 다음에 그 경험치책 2개. SS. 그 다음 그 물약. 그렇지. W W 바로 가자마자 W W. 좆됐다. 못 잡는다 저거. 아직 Q 돌리자. 그냥 돌리자 돌리자. 됐다, 됐다. 잘 돌리 잘 돌리 잘 돌렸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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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기폭 먹어 기폭 먹어. 다시 먹어 다시 먹어. 생각해보니까 다시 먹어. 그 다음에 좆됐다. 딸 뻔했다. 그 다음에 C C C C C 눌러서 달리가. 존나 W W W W W. 일단 떨어지면 톡톡 치고 두 대 톡 톡 기폭 톡. 그렇지. 나이스. 집가. 자, 기폭 묶고 그 다음에 그 속포 하나 달고 더블 그 존나 찍어 존나 찍어. 그 다음에 그 W 바로 W 조지. 아, 못 잡는다. 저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저 못 잡는다. 셀브다. 그냥 Q 돌리. 아니 돌리지 마. Q 좆됐다. 돌렸다. 킬 한번 노리 볼 겐데 얘 키미마로가 C C 대고 그 우리 기지로 뛰. 우리 기지로 뛰. 우리 집으로 뛰. 아, 좆 옌병하네.
가서 바로 저만데 W 조지, 연합 조지, 연합 조지, 연합 조지. 아니다. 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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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 못 조진다, 못 조진다, 못 조진다. 집가, 집가, 집아, 집에나 돌리, 돌리, 여기서 돌리. 아니다. 좋다, 돌리다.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는 다시 그래. 경험치, 경험치. 그래, 경험치. 하나 더. 작은 거 하나 더. 소포 하나. Q. 됐어. 이제 가서 못 잡는다. 개쓰레기처럼 플레이하네. 개 싫다 진짜. 좋았어. W W W W W W W 조제 무조건 무조건 마셔야 된다. 무조건 무조건. 그렇지. 헤로종 멍청이 도나 돌리고 기폭 딱. 그렇지. 잘한다. 좋았어, 좋았어. 좋아, 나이스. 이거는 뭐 좆됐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자, 이제 가서 기폭 들고, 기폭 들고, 그 다음에 속포 하나 달고, 그 다음에 Q Q Q Q Q, 그 다음에 가서 D D D D 존나 D 존나 D 존나 D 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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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어차피 뚫려요 이거. Q 기폭 잘. 그렇지. 나이스. 이제 아마 채술이 있을 거예요. 채술. 여기서 센 이쪽 그쪽에서 기다렸다가 기다려 기다려. 그래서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생생으로 들어오면 째 째 째 째 째 째 째 존나 띠 존나 띠 채술 들고 띠 띠 띠 띠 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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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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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좆 지랄 예병하네. 뭐 한 거야 지금? 장난쳐? 내랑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어? 뭐 하는 거야 이게? 기폭. 기폭을 사. 기폭을 좋았어. 그 다음에 경험치 잭 레벨 9까지만 9까지만. 좆됐다. 그 다음에 레벨 10이네. 한번 땡기겠다. 가지마. 땡긴다 땡긴다. 아, 보스 타이밍이네. 안 땡기겠다. 그때까지 렙 10 떠야 되는데. 10이 뜨겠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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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이거 확실하다. 떴다. 10 떴다. 직감 10 뜬다. 집 가서 이제 빨리빨리 집을 가라고. 집을. 그렇지. 좋았어. 집에 가서 레벨 10. 그렇지. 그 다음에 속포. 속포 없네. 돈 없네. 그 다음에 왼볼을 쭉 꼭 먹어야 돼. 카나마손바이 탈 거라고. 좋다. 그렇지. 나이스. 연어 띄우고. 끝. 수고하세요. 내일 봬요 친구.
왼보를 먹어야겠네. 이제 먹기 힘들 낀데. 안 묵힐 낀데. 레벨 11도 아니고 안 먹힐, 못 맞췄다. 멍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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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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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맞네. 톡, 톡, 톡. 아이고, 보스도 주고, 킬도 주고, 난리 났네. 아주 난리 났어. 돈도 없네. 그냥 샘으로 나가자. 어쩔 수 없다. 예, 샘으로 나갔어. Q 아직, 아직, 아직 Q 돌리지 마. W 대기. 아니, Q 돌려. 돌리. 돌리, 돌리, 돌리. 그냥 주. 저기 주, 그냥. 주. 그냥 임페 주. 괜찮아. 우리는 보스를 묶고 가마를 까면 되니까네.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기폭 하나 사, 기폭, 기폭. 기폭 하나 사고, 자, 이제 경험치를 안 된다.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웨코 나가서, 아니, 임페 나가서, 임페 나가서 저기 한번 무. 5마리. 저거 묶고 레벨 빨리 11 찍자. 빨리 11 찍자. 됐다, 11. 지랄, 경험치, 개실. 됐다. 됐다. 경험치 충분했어. 충분했어. 됐어. 이제 오른보 한번 노려볼 건데. 오른보 한번 노리자. 오른보 한번 노리자. 속포 달고, 속포 달고. 오른보 한번 노리자. 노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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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자. 조지자. 오른보 한번 조지자. 조지자. 오른보 한번 조지자. 왼보도, 왼보까지. 연하 띄우고. 바로 셰리마, 조지자. 한번 조지자. 조지자, 조지자. 레벨 10이 아니네. 그래. 그래. 어쩔 수 없네. 그냥 Q 돌리고. 그래. 그래. 그렇구나. 그래. 까비 아깝소. 좋댔다. 내일 봐요. 저 보스는 키미마로 거. 수고호. 수고해. 어허. 저 보스는 키미마로 거. 키미마로의 보스구만. 아이고, 길까지. 대단하네. 우리 아바타. 아, 대단합니다. 그래요. 그래. 그래. 대단해요. 우리 아바타 대단해요. 예, 우리 아바타 대단해. 이제 그 샘 나가서, 예, 그 샘을 먹자고. 빨리 샘을 먹고, 샘을 먹고, 빨리 샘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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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한 번 더 돌리고 집 가자고, 이제. 집 가, 집 가, 집 가. 이제 그 방향 여기서 뒤지자고, 그냥. 몹한테 쳐맞아 뒤지자고, 그냥. 빨리 뒤져줍시다. 예. 좋았어. 저 새끼 개꿀 빠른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괜찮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레벨 12 찍자, 일단. 12, 12, 12. 됐다. 이제 바로 왼보함 노리자. 왼보함 노리자. 아, 오른보 노리자. 왼보다? 오른보다? 어디 보고? 몰라? 왼보든 오른보다 둘 다 아무거나 먹자, 그냥. 자, Q. 일단 여기다 위정. 위정, 일단 위정. 위정 대기. 일단 위정. 기다려.
수고하세요. 이라시오마인 수고. 꿀로 뺏겼네. 이거 존망이네. 그러면 이제 일단 웨코로 가. 웨코로 가서 이제 그 상대방 기지에 그 대가리를 박아요. 일단 대가리 박아요. 빨리. 그렇지. 거기다가 딱 때리고 올리고 올리고 잡아야 된다. 꼭 잡아야 된다. 기포 꼭 드셔야 된다. 그렇지. 좋았어. 일단 그렇지. 나이스 박았어. 잘 박았어. 그 다음에 그래. 이거는 상대방이 지금 골땅에서 그 골땅 그 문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참 열받네요. 예, 샘 나가자 그냥. 아니다, 샘 나가면 안 돼. 보니까 샘 나가면 안 돼. 돈이 없으니까 샘 나가서 그 불주도 없잖아. 샘 나가면 안 돼. 그렇지. 웨코 나이스. 킬을 먹어야 돼. 그렇지. 먹었다. 이겼다. 뭐고 저거? 뭐 흑감 씨. 흑감. 대단한 흑감을 가졌어요. 왼보 한번 노리자. 왼보 한번 노리자. 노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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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자. 노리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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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보자. 왼보 이거 무면 이긴다. 이거 무면 이긴다. 됐다. 조지. 됐어. 묻다. 개꿀 한 빨아주고. 그렇지. 바로 그 달리서 그 우리 집으로. 대단해. 대단했어. 대단해. 이제 키미 레벨 이제 그 21 되니까 에이, 짓다. 아, 괜찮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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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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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폭. 됐어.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지? 아, 그래, 그래. 그렇지. 자객의 슬래퍼를 나이스. 알아서 잘하네. 그래. 아바타가 맞지? 이제 그 다음에 그렇지. 잘한다. 그 맛있게 먹어 빨리 어서. 그래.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그렇지. 이제 와서 그 센텐노 마인. 그렇죠. 이거는 예, 그렇죠. 이겼어요, 이거. 예, 이겼어요. 일단 그 다시 그 저기 그래. 그래요. 그래. 그래요. 예. 그렇죠. 예. 골땅. W 조지고 Q 돌리고 절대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이제 뒤져도 돼. 됐어. 됐어. 이거를 상대방이 코부가 나왔네. 이거는 할 수 있어. 간단해. 이거는 내 아바타가 비싼 아바타이기 때문에 할만해요. 예. 저기 있네. 죽여, 죽여, 죽여. 연합 돌리고. 그렇지. 나이스. 멋져. 정말 대단해. 저런. 수고하세요. 예. 아이고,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레벨업, 일단 레벨업. 레벨업 꼭 해야 돼. 레벨업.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레벨업 빨리빨리 해서 저 말을 한번 죽여보도록 합시다. 저런?
그렇지. 생샘을 나가서 알아서 잘하네. 궁 먹는다 이제. 방궁을 먹고 그렇지, 막아야 돼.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조지, 조지, 조지. 그렇지, 나이스. 연하 뛰어도 안 되지. 흑감이에. 흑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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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바로 왼보 좀 치다가 한번 뒤져주면 됩니다. 그렇죠. 왼보를 좀 치다가 뒤집시다. 어차피 못 먹어요, 왼보. 그렇죠. 위정, 위정, 일단 위정. 리어나 대기. 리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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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어나. 날라가서, 아, 저기 까비 아깝소. 까비 아깝소. 그래요. 저기, 하하하. 그렇지. 샘 잘 먹는다. 자, 키미마로 지금 웨코를 가는데, 이거는 저기, 막으려면, 그렇지. 키미마로. 사이코 아이가 저거. 안 묻으면 좋겠네. 아이고, 맛있게 묵네. 이제 키미마로가 보니까 27,000원 있네. 이제 집사다. 29,000원이네. 집사다. 그래. 요거를 이 롱리, 내가 그 롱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보니까네, 이거 분명히 이거는 할 수 있어요. 역전을 보여드립니다. 코부가 나왔네. 됐어요. 코부 나왔으니까 이겼어. 할만해, 이제. 할만한 게임 됐어. 임페 좀 쳐먹자고. 아니다, 아니다. 그래, 좋았어. 보스를 먹네. 잘한다. 그렇지. 말을 안 듣네요, 아바타가. 예. 예, 아바타가 말을 안 들어요. 그렇죠. 그래. 잘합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그렇지. 코노하 샘프 뒤집니다. 데미지가 좋다. 집사 무조건 온다, 진짜. 이거 막아야 된다. 꼭 막아야 된다. 내가 못 막으면 집 반다, 진짜. 그렇지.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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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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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예. 똘똘이님 수고하세요. 예. 그래요. 이거는 보니까네. 그렇지. 나이스. 이 좀비 마스크 센스가 보통이 아닌데. 히호호호. 오른복 반다. 좆됐다. 오른복 개 빨아제낀다. 바로 왼복 할 것 같은데. 이거 가만히 있어봐라. 일단 레벨 20 찍자, 일단. 87을 넣자고, 일단. 치끈을 넣자고. 치끈이란 스킬이 이게 매우 사기예요. 좋아요, 이게. 이 새끼, 왼복, 렉. 아이고, 프로 형님 오셨어요. 예. 아유, 프로 형님이 언제 오셨지? 예, 오셨네. 예.
예. 이거는, 렉이 뭐 이리 심하노? 예, 조종사는 조종을 하죠. 예, 그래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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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합니다. Go합니다. 자! 미친, 사이코네, 저거. 일단 빨리 20 찍고, 20 찍고. 그렇지, 됐어. 팔찌 얻고, 좋았어. 이제 팔찌 묶자고, 이제. 더 초를 가서 바로 저 보스를 쉐리 조지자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쫙 조지, 조지, 조지. 아구지 매기, 아구지 매기. 아구지, 아구지, 아구지. 아구지, 아구지, 아구지. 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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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정. 좋았어. 아구지. 그렇지, 나이스 아구지. 바로, 바로 쉐리 막 가서. 그렇지, 잘한다. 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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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 연아, 연아 조지, 연아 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리어나까지. 아이고, 좋았어. 깔끔해. 좆됐다. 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거. 좆됐다. 모아야 된다, 모아야 된다. 그렇지, 모았다. 자, 이제 뒤지자고, 그냥. 이제. 뒤지자, 뒤지자. 뒤지자, 뒤지자. 그렇지. 여기서 이제 빨리 뒤지고, 가마를 까자고. 난 내가 봤을 땐 가마가 정말 좋을 것 같아. 왠지 가마를 깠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가마를 까자고. 무슨 일 있어, 가마를 까자고. 웃기지 마. 가마 깔 거야. 그렇지. 가마를 까서, 이 가마는, 그래. 좋아서 소환을 하고, 풀어. Q. 가마 Q. 그렇지. 빨리 소환 좀 하다가, 또 웨코 견제 가야지. 웨코 소환하고 있잖아. 그래서 웨코 이제 빨리 견제를 가서, 어서, 어서 뛰 가자고요. 네, 좋았어요. 예, 좆됐다. 또 사바라둠바야 하겠네. 아, 사바라둠바야. 저걸 이제 한번 빨아보자고. 좆됐다. 저 못 빤다. 가마 Q 스킬. 어이구. 아이고. 피통 너무 빡세다, 이거. 안 잡힌다. 안 잡혀. 피통 너무 빡세. 가마 뒤진다. 가마 뒤져요. 가마 뒤진다. 가마 뒤진다. 가마 Q 한 번 더 써야지. 그렇지, 됐어. 충분했어. 가마는 충분히 사용했어. 가마 이 정도 사용, 좆됐다. 저기 사냥한다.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거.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못 막으면 지 뗀다. 못 막으면 지 빤다, 이거. 못 막으면 지 빤다. 막아야 돼. 그렇지. 좆됐다. 안 뒤진다. 조지자. 그렇지. 1,000원짜리. 1,000원과 경험치죠. 예, 나쁘지 않아요. 예, 어제 팔찌가 있기 때문에 먹을 수 있어요, 보스들은. 이제는 가마가 쿨이 다 돌아왔으니까 이제 가마 또 풀어보자고. 새끼 집 살라하네. 사이코 해가지고 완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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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마를! 그렇지. 가마를 Q 한번 좀 했다 바로 쿨 차면 조지주고. 왔다, 왔다, 왔다. 방금 아구지 말 뻔했다. 좆됐다. 이제 아구지 존나 맞는다, 이제. 맞기! 맞기! 꼭 던져야 돼. 좆됐다. 세 방이 뒤진다. 어떻게 해야 된대, 이거. 나이스 바술. 그렇지, 연화까지. 그렇지. 이제 바로 그냥 그 가마 Q 스캔 한번 더 써주고. 아, 좋다. 사라졌다. 가마 없어졌다. 어떻게 해야 되는데. 가마를 왜 팔아요, 가마를. 괜찮아. 가마 팔아도 돼. 그래. 가마 팔아도 돼요. 예, 원래 가마를 팔라고 내 머릿속으로 조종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 일부러 그 가마 팔라고, 예, 했었던 겁니다. 예, 가마를 팔아야죠. 예, 그래요. 예, 그래요. 빨리빨리 묵시다. 빨리빨리 처먹고, 예. 기폭 딱 던지주고, 존나 패. 그렇지, 리어나까지. 대단해. 대단해. 왼보단 빨아보자고. 오른보 한번 시리 빨아주고. 좋았어. 잘한다. 잘한다. 아바타, 알아서 잘하네. 그래. 그래. 아바타, 알아서 잘하네. 나이스 위정. 좋았어. 위정 일단 했지. 좋았어. 이라쇼마 이러면 날아가서 쉐리 연화를 조지. 못 조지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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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샘이 꿀이네. 생샘이 꿀이네. 생샘이 아주 꿀이네. 좋았어. 보니까네, 이거는 일단 한번 조져야겠네요. 예. 빨리빨리 조집시다. 좋댔다. 왼보 또 빤다, 사이코 새끼. 오, 어이구, 센스까지. 그렇지, 연화. 오호, 이호, 대단한데. 이 보스가 안 뒤진다. 어떻게 해야 된대, 이거요. 보스가 안 뒤지는데. 야, 리어나까지 깔끔하게. 수가, 너 뒤졌다. 뒤졌다. 괜찮아. 충분한 그 성과였어요. 됐어. 리어나, 롱리 날아댕기지, 이제. 진짜 날아댕겨요. 예, 롱리 날아댕깁니다, 지금. 기폭, 기폭. 그래, 기폭. 기폭이랑, 그, 해로 필요 없어. 소환비서랑 좀비 마스크. 됐어. 올민, 올민 됐어. 올민 됐어. 그래갖고 또 공무로 쳐가네. 새끼 사이코네, 저거. 궁을 맨날 쳐먹네. 아이고, 까비. 하, 아깝다. 까비, 아깝소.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못 먹죠, 이거. 아쉽다. 썼으면 안 됐었는데.
그렇지. 한 번 더 무주고. 이제 또 키미마로 사마나 카나마돔 이지랄 하겠네, 이제 또. 시작되겠네, 이제 시작되겠네. 그렇지. 뭐고? 치꺼이고. 좆, 연사 맞았다. 집 빨았다. 이 바다가 안 트이노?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시작됐다, 시작됐다, 시작됐다. 롱리 파티 시작됐다. 롱리 파티 시작됐다, 지금. 롱리 파티다. 롱리 파티 시작됐어요, 지금. 좋았어. 롱리 파티다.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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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좀만, 저, 지랄, 뒤지다. 괜찮아요. 예, 계획된 거였어요. 그렇죠. 민첩을 좀 빨자. 그래, 생각해볼까. 그렇지. 민첩. 그래. 좋아. 저, 카나마 좀, 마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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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칭호 따라 지랄한다. 칭호 따라 지랄한다. 안 돼. 칭호 안 주지. 못 주지. 칭호 주면 안 돼. 절대 칭호 주면 안 돼. 이야, 연한까지 깔끔하게. 키폭, 아, 지랄, 녹네, 녹아. 뭐가 진짜지 구별 못하지. 하네. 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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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 지랄, 염병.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예, 좋습니다. 괜찮아요. 충분해요. 저는 이겼어요. 이거는 이미 이긴 게임이에요. 근데 키미마로가 이 레벨이 지금 43개 존나 거슬리네. 좋았어요. 좋았어. 채솔, 그렇지. 팔문. 그렇지. 잘한다. 좋았어요. 좋았어요. 나이스. 드레이크만 잘 뺏어 먹고, 지금 드레이크만 잘 빼먹어. 빼무라고요. 드레이크만 빼무. 꼭 드레이크만 무. 무슨 일이 있어도 드레이크만 무라고. 드래곤은 없는 듯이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드레이크만. 뭔 일이 있어도 드레이크만. 드래곤은 안 돼. 드래곤은 안 돼. 무조건 드레이크만. 그렇지. 나이스. 됐어. 됐다. 시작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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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미마로 파티 시작됐다. 키미 파티 시작됐다. 시작됐다. 막아야 돼. 절대 꼭 막아야 돼. 저거 꼭 막아야 돼. 좆됐다. 시작됐다. 키미 파티. 키미 파티 시작됐다. 좆됐다. 키미 파티 시작됐다. 좆됐다. 좆됐다. 시작됐다. 새끼 저거.
아이고. 땡기네. 데미 존나 세네. 좋다. 우리 4kill 남았는데. 이 4kill 남았는데 어떻게 하지, 이거? 안되겠다. 방법 있지. 그렇지. 좋았어. 이 힘도 좀 찍어야겠구만. 좀 이따가. 조금 있다가. 우리는 그냥 따로따로 먹자. 웨코를 빨리빨리 먹고. 부가 랩 몇이고 35네. 데미지 한 3000대가 치겠네. 부는 안 갈란다 그냥. 좋아. 그렇죠. 이렇게 하면 뭐 그 로크리가 승리가 확신하죠. 그래요. 일단은 그렇지. 자, 이제 집을 안 오네. 이 귀염둥이가 집을 안 오네. 그렇지. 뭐고 사이코 아이가 저거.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소환 비슷한데 저거다. 아이고! 이거는 무조건 킬로 가겠다는 뜻이에요. 아니면 그 자기가 그 부유하다는 뜻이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킬로 가겠다는 뜻이죠. 아주 의미심장한 뜻이에요, 이거는. 빠다 따라, 빠다 따라, 빠다 따라, 빠다라 왜 안 들어? 그렇지. 끝에 뜨네. 아. 있죠? 사냥을 합니다. 자, 팔찌. 그렇죠. 바로 기폭사고, 기폭사고, 기폭사고. 그렇지. 조사. 빵 때리고. 그렇지. 기폭. 그렇지. 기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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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폭. 멋진 기폭, 멋진 기폭. 딱 던지고. 멋지. 따라라라. 빠다 안 들어. 그렇지. 나이스. 기폭대기. 네, 좋았어. 멋져. 대단합니다, 지금. 좋았어. 그렇지. 빠다, 빠다. 빠다가 왜 안 들어? 빠다. 빠다. 빠다 다 됐네. 좋았어요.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마지막 킬하고 가자고. 그, 뭐고, 그걸로. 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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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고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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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더블 받고. 그렇지. 바로 연아. 아, 지. 새끼, 이제. 그렇지, 연화하고. 그, 뭐고, 가자. 다음 조지 주자. 존나 패자. 그렇지? 존나 패자, 그냥. 이런 놈들 원래 존나 많이 정신 차렸다고. 아구지를 존나 매겨, 그냥. 그 다음에 그렇지. 바로 날라, 티가가. 그렇지. 아, 좋됐다. 수고하세요. 1kill 남았다. 어떻게 한대, 이거. 1kill 남았다니까. 1kill 남았다니까. 이 존망이다, 이거. 1kill 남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그래. 좋았어. 잘한다. 그래. 그, 우리 아바타가 그, 알아서 하겠지. 응, 그래. 우리 그, 저 아바타가 알아서 하겠지. 응. 그래. 씨, 아바타가 알아서 하면 뭐 되는 거겠지. 키미마로. 자, 본체. 지금, 그렇죠. 자, 그렇죠. 지금 그쪽 있습니다. 지금 봤어요. 지금 서로 마주쳤어요, 지금. 그렇죠. 요습 쪽에 있죠. 요습 입구 쪽에 있죠. 지금 다시 집으로 갔어요. 키미마로 본체. 집으로 갑니다. 그렇죠. 아이고, 풀렸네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다시 돈을 풀고. 자, 그렇죠. 본체는, 지금, 예, 그렇죠. 본체 지금 19,880원 있네요. 골땅으로 갈까 말까 하네요. 그렇죠. 이거 골땅으로 갔네. 아, 좋다. 스완비스 탔다. 이야, 서로 그 정상끼리의 승부네요. 좋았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좋았어. 막킬. 19대 19. 19대 19. 긴장되는 순간. 19대 19입니다. 아, 끝났네요. 아, 끝났어요. 예, 끝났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아이고, 빠도 안 들어. 빠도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laughs> 정상끼리의 대결이죠. 정말 대단해요. 서로 아주 치열한 승부가 시작되는군요. 서로 승부를 합니다. 서로 막킬이에요, 이거. 서로 뒤집으면 끝이에요, 이거. 서로. 그렇죠. 서로 존나 팹니다. 좆됐어요. 롱리 풀렸어요. 치프 치권 풀렸어요, 지금. 치권 풀렸어요. 지금 치권 풀렸어요. 치권 풀렸어요. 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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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어. 땡겨야죠, 땡겨야죠. 키미 땡겨야지, 키미 땡겨야지, 땡겨야지, 땡겨야지. 자, 연화 띄우고 다시 띄우고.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지금 안 죽죠. 지금 땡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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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라. 아, 잘못 땡겼어요. 다음에 잘못 땡겼어요. 방금 그것도. 잘못 땡겼어요, 지금. 아, 잘못 땡겼습니다, 지금. 롱리. 아이, 대단합니다, 지금. 오, 웨코로 가네요. 좆됐어요, 지금. 지금 키미 포탈 잘못할 거예요, 지금. 그렇죠. 키미 지금 무한배식이라 지금 다시 이거 땡기는 거 쿨 찾겠네요, 지금. 그렇죠. 지금 다시 찼어요. 쿨 찼어요. 바로 날아가겠죠, 이제. 날아갑니다. 날아갔어요. 아, 지지. 여기서 지나네요. 아, 까비 아깝소. 아, 정말 재밌는 승부.